성립하시겠습니까? 드래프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염정재 씨를 좀 뺏겼는데 어 혹시 저 남은 분 중에 애매한 상황이 김주택 씨입니다.
무시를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꼭 한번 노하우를 좀 얻고 싶었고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약간 감성적인 걸 했고 형님은 약간 퍼, 퍼포먼스적으로 했잖아요.
곡 정말 잘 골라야 된다.
음.
정말 기대된다.
브로 브로. 잘했어. 멋있어.
염정재. 조형균 씨입니다.
아이돌이야?
자, 팀 이름이 왜 부스터인가요?
지원이가 되게 안정적이야.
오, 지원이 잘하네. 지원이 잘해.
최고점과 최하점.
떨었어.
아, 숨이 안 쉬어져. 아, 폐가 폐가 손이 저 폐가 멈춘 거거든.
민웅이 형 진짜.
아, 오자마자 배가 고프냐?
아, 도시락 있어요?
어. 자, 영화 호빗의 엔딩 크레딧 곡이었는데
스메 good, 동생 good.
세 번째 미션의 사중창은 스무 명, 총 트리오전을 치렀던 스물네 명 중
굉장히 당황스러웠었어요. 여덟 팀이니까 사 위까지는 지속이 되고
트리오전 일 위!
일 등 하고 싶어요, 꼭.
네, 정말 일 등을 하고 싶고
이대로 올라만 가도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제일 커요.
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김동현, 안세권, 조형균 씨. 윤상, 윤종신 구십칠 점.
진짜 줄 몰랐어요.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확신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얻어가는 게 많은 일 등 무대였던 것 같아서.
오늘 이 무대 끝으로
아. 형, 우리 뚱뚱이들의 파워가 일어나고 있어요. 뚱뚱이들도 할 수 있다.
삼 위 팀입니다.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 위 팀입니다. 이충주, 박강현, 염정재 씨. 사 위로 안타깝게 팀이 해체되는 예, 운명을 맞이하게 어느 네 분이 집으로 돌아가게 될지. 지금부터 이제 호명되지 않은 분은 다음 라운드.
우리 팀과 가장 하모니가 잘
형님 내지가 공이 가능하고
테너 말고 나는 사실 약간 바리톤.
고기 좀 가능하고
일 순위가 아니라 우리가 일 번이야. 한 명을 뽑아야 돼. 아, 우리가 저
팀은 클래식.
누구를 영입하시겠습니까? 누구를 영입하시겠습니까?
이충주.
이충주.
네.
아, 이충주 씨를 네, 팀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그 중간 다리 역할을 굉장히 잘해서 정말 좋은 하모니가 나올지 않을까 싶어서.
진작에 상의가 끝난 걸로.
동생들한테 너무 많이 미안해서 사실 좀 거기 와 있는 게 내 책임 같아서 너무 좀 미안해. 그 마음이 너무 컸어요. 동생들한테. 어깨가 굉장히 무거웠을 거예요, 사실. 굉장히 좋은 팀에 가서.
예, 예.
아니 그리고
둘이 잘하는데 주택까지 와버리면 기대가 엄청 높아져. 그거 잘 생각해. 그거 잘 생각해.
지회.
오?
심사위원분들이 나눠주시는 거야?
이제 시작이죠. 음, 네 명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어떤 시작점이기 때문에
더 멋진 하모니와 그 폭발적인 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? 네.
네 명이서 할 수 있는 드라마 한 편 딱 보여준 거예요.